하염. 자, 이것도 분철깡인데 아마 4회? 썬데이즈 아닌가? 근데 이제 친구한테 와가지고 친구가 보내줬는데 지금 앨범 시즌이어서 친구가 집에 <laughs> SM 박스밖에 없다고. 그래서 SM 박스로 이거를 고작 이거를 뭘 붙여놨네? 아, 엠손 이 큰 거를 4회 미공포입니다. 아, 잠깐만, 이거 미개봉을 시켰구나. 아씨, 누가 할까나? 아! 어! 이것도 줬어요? 부친이. 어, 씨바. 미쳤다. 어, 잠깐만. 엥? 이게 4회가 아닌가? 이거 어디 거더라? 이렇게 위드밀처럼 생겼지? 위드밀 시켰나 내가? 이거 어디 거지? 기억이 안 나네? 이게 어디 거지? 근데 이거 누구? 아무튼 그렇고요. 일단 이거 라이징 버전인데 내가 라이징 버전이랑 할래 북미 버전 할래 해가지고 내가 라이징 하겠다 했거든요. 왜냐면 제가 산 라이징 버전이 그거 돼가지고 비싸나가지고 라이징 버전. 오, 일단 이거는 은석이 나왔고. 와, 잠깐만, 나 엠통 진짜 오랜만에 뽑는다. 어머. 4번 트랙이 괜찮지? 응. 괜찮지? 이렇게.
인생을 낭비하지 마세요. 살다 보면.
동상임?
아, 잠시만, 잠시만.
또 시작.
네가 행복한 줄 알았는데 정작 내가 행복해지니까 내 기분이 참 이상해지더라. 이거 몰라?
나 사랑해.
아, 나 진짜 쟤만큼 정신병 심한 애 못 봤어, 진짜로.
난 이렇게 병이야. 울부짖어라 여성이여.
뭔데?
안녕하세요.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네.
돈은 해주세요, 씨.
근데 원빈 나오면 내 거야.
아, 저한테 다 줘요.
아 진짜? 근데 개웃겨. 여기 이렇게 <laughs> 레전드임. 레전드 상자.
뿅.
그래서 환경 낭비래.
아, 근데 진짜 원빈까지 맞추면 안 돼? 내가 진짜 뽀뽀를 사줄게.
아 그래? 그러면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아니 근데 하나 더 샀는데. 근데 그거는 마감돼서 없대.
빨리.
근데 이거 이렇게 내가 막 열어도 되나? <laughs> 씨! 좀 별로다.
너무 귀엽죠?
아, 그게 누구야?
찬영이거든요. 찬영이요.
아, 네. 좋아봐요.
원빈이에요. 근데 두 생각.
아, 쌤 가지. 이제 이름 맞추기 가능.
누군데?
찬영이.
성찬이!
<laughs> 성찬. 앤톤.
어.
소희?
어. 어, 뒤에 나오잖아.
하하. 아니, 죄송한데 이렇게 해서 넘겨야 보이는 건데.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맞네, 맞네. <laughs> 빨리, 빨리. 아, 빨리.
<laughs> 성찬.
아까 성찬 했잖아.
<laughs> 찬영.
아니, 아까 했잖아, 찬영이.
누구예요?
타로예요, 쇼타로.
타로. 성찬.
<laughs> 은석.
아, 은성?
은석!
아, 은석. 원빈.
그쵸.
자, 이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중독. 아, 찬영이가 나와야 되네. 찬영이. 오! 잠깐. 어씨, 중독이네. 찬영. 양덕이 돌았나? 찬영이랑 은석이 나왔나고? 진짜. 오이씨. 이거 어떻게 까는 거지? 아, 씨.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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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미쳐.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준보이야. 잠깐만. 아, 근데 약간 나 이게 기분 좋으면 실패하는데. 아, 씨발, 안 까지노. 아, 차라리 하나만 더 나오면 좋겠는데. 오씨. 개.
이게 앨범이야.
그냥 뭔 개소리냐고.
이게 핸드폰에 대한 노래가 나온다니까?
진짜? 구랄 저 적당히 쳐야지 무슨 야씨. 지금 2400년도 아니고.
이거 까봐, 까봐.
아니 요즘 이걸 내가 까면 되는 거야?
아, 나 하나 있어, 이거. 까봐, 까봐.
아, 그냥 생김새만 앨범이라고? 앨범 미니비 아니야?
앨범 미니, 그러니까 CD야, CD야. 들었어, 들었어. 까봐, 까봐.
그러니까 이게 미니어처 아니야? 그냥 앨범 아니야?
그럼 이게 이 카드 연결하면 노래가 핸드폰에 나와.
귀여워. 어디
이게 띵 하면 핸드폰 노래가 나온다.
이게 내가 여기저기서 속고 다니니까 이 새끼가 진짜 걔 등신인 줄 알고 사람을.
아니, 내가 지금 안 깔아서 그렇지. 이거 핸드폰에 띠링 하면 인식해가 노래 나온다니까.
신기하다.
아니, 자리를 바꾸라고. 뭐? 돌았나? 편안.
됐다, 됐다, 됐다. 아, 미안하대, 미안하대.
그녀를 사랑하고 있다. 뽀, 뽀.
우리 호랑이 나오는데.
내 거야. 어, 그거
버려야 될까 이거.
뭐 누구게?
니 좋아하는 거. 이거 열쇠고리인데?
응?
열쇠고리인데?
찢어지면 엄마가 다시 사줘야 돼.
응?
찢어지면 엄마가 다시 사줘야 돼.
뭐 하려고? 이거 뭐 하는 건데? 사진 넣어갖고 다니는 거야.
Yes.
니가? 맞죠? 유럽 맞죠?
왜 웃지? 사람이?
근데 선글라스 못 사겠어.
근데 이게 진짜 위험한데. 야, 갈게요. 몸파까. 이거 제일 마지막이면.
어? 풍선 껌맛. 진짜 풍선 껌맛.
잠깐만. 야, 두꺼운데, 이거는?
어, 왜, 뭐야?
아, 우리가 이게 아예 그 CD밖에 없구나, 우리가.
아. 응.
원래도.
응.
풍선 껌맛.
먹을만한데?
응.
얘가 제일 달다.
신기하게 생겼어. 괜찮네. 벚꽃 들어있다, 위에.
거기 안에 있어, 맞아.
여기 안에 있어?
어, 거기 안에 있어.
아, 잠깐만. 아.
누구야, 누구야?
어?
어, 성찬이 또?
<gasps> 개 예쁜데?
어머, 어떡해? 너무 이쁜데?
아, 약간 꾸졌네? 예쁘다.
야, 환불해, 환불해.
아, 됐어, 됐어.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이거 됐고, 안에는? 어머.
이거는 다 똑같아.
아, 근데 이거, 귀여운.
나 이거 깡 봤어.
이거 일단 다시 넣어. 어? 엥?
아니야, 여기 안에 있어. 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응.
아, 근데 찬영이.
봤지? 어, 타로다.
어, 타로다! 타로다. 어, 타로 예쁘다, 이거.
어, 타로 이쁜데? 찬영이 나오면 바꿔.
아, 찬영이.
<laughs> 나 찬영이 나오면 바꿔줄게.
아, 너도 있구나. 아니, 이게 안 돼.
그 더 노력해.
힘으로.
어, 접지.
단체.
단체다.
어? 아, 어? 어, 저기. 어, 너 저기.
저기야. 나 있어, 이거.
아, 있어?
어, 나 이거 샀지.
아, 뭐야. 그러면 교환도 안 되고.
야야, 이거 뒤로 한번 뒤집어 봐봐. 어? 이거 없는 것 몰라.
너 이거 없어?
어, 없는 것 같아, 이거.
너 이거 없다니까? 너가.
찬영이를 뽑을게.
아, 씨, 오늘, 아, 근데 골고루 나왔다. 혀가 다 나왔다.
아, 그러게, 오늘. 너 이거 조심해. <laughs> 너 이거 조심해, 진짜. 나도 떨려.
어?
어, 타로다.
타로다. 어, 잘 나왔다. 아, 근데 찬영이 미친 새끼 왜 안 나오냐?
찬영이 하나도 없네. 근데 뭔데 저렇게 글을 길게 써줬냐?
일본어라서. 이거.
자신만만.
어, 아, 잠깐만, 이 하늘.
원빈이?
아, 잠깐만, 이 하늘.
어, 야, 어?
은석이? 은석이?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일단. 아니, 일단이 아니야.
아, 일단 볼게. 아니, 일단 볼게.
아, 일단 더 줄게. 더 줄게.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일단 볼게요.
어, 야, 뭐야?
나 뭔데? 나 오늘 뭔데? 나 오늘 찬영잡이야? 나 오늘 다 찬영이 나오는 거 아니야?
나 다 줘야지.
이게 포카가 중요한 거임? 응.
응, 앨범 중요하지 않음.
어, 포카 뽑으려고.
<laughs> 어?
타로인가? 뭔가 타로 같다. 맞네.
응.
어, 원빈이.
오, 잠깐만, 이거 이원빈이.
원빈이. 원빈 너무 이뻐. 원빈 너무 이뻐.
어, 예쁘다.
역시 나 핀잡이?
근데 너, 어. 그니까, 어, 예쁘다.
<laughs> 나 완전 핀잡이야. 이거 제일 기대돼 지금. 어땠어? 제발요.
걔 이름 뭐게?
얘 이름 뭐게?
승찬이.
왜 승찬인데?
사슴, 성찬?
아, 승찬이.
승찬?
나 승찬이라고.
아.
승. 딴 거.
모르겠는데. 아, 맞춰봐.
성, 성준, 성, 몰라.
맞춰봐. 맞춰. 성승 뭐야? 너?
송찬 사슴. 뭐임?
뭐? 신나서 그래, 신나서. 신나서 지금 몸둘 바를 모르는 거야. 그래서 이 느낌이 좋은가? 아, 그런가 봐. 여기를 엄청 좋아하거든. 아, 이제 한다. 이제 할 거야. 레오? 레오, 아이 좋아. 근데 나 이거 봐야 될 것 같은데. 손이 떨리는데. 어떡하지? 누나, 라방 안 들어올 거야?
나 들어오라는데 어떡해?
누나, 라방 안 들어올 거야? 들어갈게.
보이스라방이야 근데.
뭐라고?
안 들려. 나 네 가슴밖에 안 보여. <laughs> 귀에 대고 있어 봐. 뭐래 뭐래 뭐래?
밥 먹고 숙소 와서 씻고 밥 먹고 밥 먹고 왔어요.
어. 밥 먹은 거 말고 한 게 없어?
Hello.
Hello.
오랜만인가? 보이스라. 아, 존나 오랜만이야.
그 원빈이를 이렇게 돌아봤을 때 이렇게 딱 봤을 때 너무 귀여워서 앞 사람 보고 웃는 거 뭔지 알지? 얘가 너무 귀여우면 얘 보고 안 웃잖아. 앞 사람 보고 얘 좀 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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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는 거잖아. 고철이 그리고 원빈이 안에 있는 손까지. 이제 어 형아 불렀는데 너무 귀여워서.
아, 오늘은 사실 별건 아니고 오디세이 앨범깡? 앨범깡이라 해야 되나? 분철깡? 이제 내가 지금 가진 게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 산 게 지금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스민이는 받았어. 스민이는 받았고, 아, 솔직히 말해서 지금 그게 스민이도 지금 방에 처박혀 있을 거야. 그 스민이는 받았고 이제 포토북 앨범들은 아예 못 받아가지고 내가 분철을 맡겼거든요. 미공포는 다 탔던 것 같아. 한 개 빼고 다 탔던 것 같은데? 랑 이제 시사회를 내가 앨범을 한 건 아니지만 그 친구가 시사회를 넣었어. 갔다 왔단 말이야. 그래서 시사회랑 하나 뭐더라? 아 맞아. 그리고 인형도 왔다. 아 씨. 그래가지고 이 새끼 봐. 이거 지금 SM 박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왔거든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좆됐다니까? 이게 좆됐다니까 지금? 이게 이 새끼가 좆됐다고. 개 좆됐다고. 좀 얘는 좀 괜찮네. 얘는 좀 괜찮네 지금. 얘는 좀 괜찮은데 문제는 얘야. 이게 위버스 거였나? 어, 위버스는 괜찮았어. 근데 슴슴게 딱 봐도 지금 애가 창백하죠?
아, 진짜 누가 목 졸랐냐? 누가 목 졸랐냐고. 이거 말이 돼? 같은 새끼가 맞아? 얘는 좀 나아. 아니, 아, 뭐 어떻게 다녀. 그리고 뒤에 이거 뭐 넣는 것도 있다는데 솔직히 할 줄도 모르겠어. 지게치야. 어, 씨발 튀어나왔네? 미친. 얘는 좀 귀엽긴 한데, 아, 진짜 둘 데도 없는데. 아무튼 이거 두 개 다 샀고요. 아, 얘는 안 쓸 듯. 슴스가 뭐였지? 슴스가 사랑이었나? I love you였나? 나는 그게 더 좋은데. 그러니까 난 위버스가 I love you였으면 좋겠는 거지. 왜? 저건 못생겼으니까. 기억이 안 나. 어머, 어머. 어, 뭐야? 필요 없어. 이거랑 이거랑 찬영이랑 그리고 <laughs> 멍룡이 증명사진까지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그냥 넣어줍니다. 평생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것도 아마 똑같은 거 들었겠지? 아마 아! 은석이가 줬구나! 그래 맞아. 이게 은석이가 줬구나. 아 귀엽다. 이거 공연을 다 보고 또 은석이가 줬구나. 아, 난 찬영이 거 줄 줄 알았는데 은석이가 줬네. 좋아요. 왜냐면 내가 투톤 좋아하잖아. 투톤 좋아하잖아. 이것도 뭐야. 킁킁 좋은 냄새 난다. 또 그리고 나머지는 다 앨범인데, 아 이거 두 개는 그냥 시사회란 말이야. 나머지는 다 맞춰줬다고 들었거든. 이렇게 해가지고 다 맞춰줬다고 들었거든. 성찬이 들었나? 어, 성찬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 전지라 하나? 이거는 다 맞춰줬다고 들었어. 성찬이랑 이거 성찬이 증사 이거는 따로 빼두고 원빈이가 우리 분석때 원빈이가 많이 안 나와가지고 받을 수 있을까 했는데 열심히 맞춰주셨네. 또 뭐야? CD야? 응. 너네는 지금 CD 들어본 적 있나? 나 들어본 적이 없어. 아, 내가 똑같나 이거? 다 똑같은 거 같네. 얘는 왜 CD가 없어? 아, 있네. 이거랑 그리고 은석이랑 찬영이. 아, 은석이 빼야지. 은석이 증사. 이 전지가 예쁘네. 이거랑 찬영이. 이거는 또라이처럼 찍었죠? 찬영이도 빼고 찬영이 전지 또 여기 넣어두자. 소희 증사 빼고 타로. 내가 이 커버를 어차피 내가 앨범을 거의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가 있으니까 커버를 맞춰달라고 했어. 나 그 친구한테. 그래서 지금 커버는 이제 종류별로 다 있다. 포토북, 이게 포토북 버전인가? 포토북은 종류별로 다 있다. 이게 누구야? 찬영이 성찬이 섞였네. 아무튼 이 전체 커버 버전도 있다. 안에 있는 거 다른가 이것도? 아, 이거는 타로네? 뭐 어떻게 된 거야? 아무튼 이것도 타로. 이렇게. 이거는 내가 까야 돼. 이거는 내가 L4도 다 맞췄다고 들었는데, 아, 씨발, 이게 다 누가 누구 건지를 모르겠어. 이게 다 누가 누구 건지 모르겠거든. 일단 뭐가 L4지? 일단 이거 성찬이, 찬영이 이건 L4로 알고 있고, 이거 원빈이, 타로 소희, 이거 찬영이. 아, 이거는 시네마다. 이건 시네마 럭드고요. 이거는 앨범 L4 같은데 이거랑 단체까지, 은석이까지. 그리고 이거는 이게 슴슴인가? 아, 씨발 다 어디 거지?
진짜 모르겠네. 오! 오! 조금 사이즈가 아니구나. 난 이게 너무 예뻐. 난 이런 게 너무 예뻐. 이런 게 너무 예뻐. 이런 게 너무 예쁘고. 이거 어디 거야? 다 모르겠어. 다 모르겠어. 어디 건지 모르겠어. 이게 애플뮤직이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있고요. 다 미공파. 럭드가 다 미공파. 얘도 예뻐. 근데 애초에 이거 의상이 예뻐. 내 스타일이야. 머리도 예쁘고. 이거 안경 또라이죠? 이거랑 이것도 입술 쫑쫑쫑 해가지고 이거랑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있는데, 아 사실 뭔가 다 예쁘긴 한데 럭드가 더 예뻤어. 미공포보다는 럭드가 더 예뻤어. 내가 럭드는 분철을 두 개인가 세 개인가 타긴 했는데, 아 솔직히 내가 지금 뭐 샀는지 모르겠다니까? 뭘 샀는지 내가 하나도 모르겠어. 애초에 그 나 패키지 버전이 너무 갖고 싶은데 패키지도 분철 타는데 내가 스타리버로 분철 샀단 말이야. 그래서 아직 몇 달 남았어. 그래가지고 일단은 스타로 버전으로 한번 까볼게요. 스타로 버전. 야 그냥 스타로 버전 한번 까볼게요. 이거는 진짜 내 오! 역시 나는 은석이를 많이 잡는다니까? 진짜? 은석이? 이거 성찬이 주던 거 해야겠다. 오! 이거는 찬영인데? 찬영이랑 증사는 성찬이 이렇게 나왔네요. 이렇게 나왔고 이거 은석이 나왔다. 은석이 나왔고 아 앨범 사실 분 씨발. 한번 은석이를 한번 까보겠습니다. 사실 나는 근데 앨범을 그렇게 남들만큼 막 소중히 다루는 편은 아니란 말이야. 어차피 내가 가질 거고 나는 딱히 이제 재판매를 안 하니까. 은석이 까볼게요. 오! 성찬이 영원주 나왔네요. 나 성찬이 잘 안 닿는데 의외네. 이거랑 이거는 원빈이랑 성찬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거는 또 은석이야. 또 은석이. 여기도 은석이 나왔거든? 맞지? 은석이. 나 진짜 은석잡이야. 나 진짜 존나 은석잡이야. 이렇게 나왔고 생각보다 별게 없네. 뭐 깔 재미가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스트레스. 일단 포카는 이렇게 했는데, 아 포카 정리도 해야 되는데. 포카 정리도 해야 된다. 증사는 또 어디다 두지? 아, 둘 데가 없어. 어디 두지? 진짜 어디 두지? 일단은 이거 승민이고 이게 이제 그거 우리 목걸이 이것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것도 포카는 당연히 창현이가 나왔겠지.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지금까지 중에서. 이거 두 개 이렇게 있고, 아 목걸이를 어떻게 하지? 뜯을까? 이거를 그냥 깐 김에 목걸이를 뜯을까? 슈슈슈슈슈 번호니까. 아 아니 이거 내가 스민이를 하나 더 샀어. 그러니까 메가 스민이가 있고 그냥 스민이가 있잖아. 메가 스민이가 있어야 되는데 은석이 내가 어디다 팔아먹었지? 씨발 나 그거 수영 은석이 어디다 팔아먹었지? 내가 가방에 뭐 들고 갔지? 그때? 난 늘 이런 식이야. 포카가 늘 사라져. 어떡하니? 이거 진짜 ADHD 있나봐. 아무튼 이거 스민이. 아무튼 이거 버릴까? 버리지 말까? 스민이 사실 여기 백이 이렇게 있네. 몰랐어. 몰랐어. 스민이 일단 이거 안 버려. 이것도 그냥 키링으로 두고. 약간 메가 스민이가 어디 갔냐고. 잠깐만. 지금 내 가방, 내가 그때 가방 뭐 들었지? 내가 친구들이랑 대전 놀러 갔다 왔는데 그 대전 가면서 그 스민이 반태깡을 했단 말이야. 그냥 혼자서 했단 말이야. 그래서 어디 갔지? 내 가방. 나 그때 가방 뭐 들었냐고 내가. 내가 뭐 들었지? 그래, 가방이 아니라 그냥 종이 가방 같은 거 들어갔어.
좀 작다. 괜찮은데? 이건 앙콘데 가져갈까? 아, 아니, 앙콘이야. 단콘데 가져갈까? 괜찮은데? 약간 여름 느낌 나고. 이거랑 이거는 제 키링 걸이함에 걸어둘게요. 아, 내 가방 어디 갔냐고! 진짜 어디 갔지, 씨발? 잠깐 조금 심각해졌다. 그 말입니다. 조금 지금 당황스럽다 이 말입니다. 씨발, 좋겠다. 진짜 어디 갔지? 어? 어떤 새끼가 내 가방 건드렸지? 씨발. 왜 가방이 없냐? 내 대전! 잠깐 심각해졌다. 찾아본다.